안녕하세요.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에 대한 소식 몇 가지 묶어서 간략하게 전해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 사진은 그 테슬라와 GM의 지금 경쟁 구도죠. 테슬라는 지금 멀리 도망가고 있는 듯 하고요. GM은 어떻게 해서든지 테슬라를 앞질르려고 하는 그런 지금 모양새를 보이고 있어요. GM 같은 경우는 지금 앞으로 전기차 라인을 엄청나게 늘려서 그 2021년부터 이제 판매에 나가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허머라든가 전기차 종류를 대량 늘릴 예정이고요. 지금 GM에서는 그 볼트라고 있죠. 볼트라는 전기차가 오래전부터 나와 있긴 한데 테슬라한테는 엄청 밀리는 모양새고요. 그렇지만은 그 테슬라의 그 전기차 시장을 압도하기 위해서 GM이 뭐 워크호스도 사실 따지고 보면 GM 라인이고요. 로스타운 모터스 같은 경우도 GM 라인입니다. 사실 따져보면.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니콜라에 크게 투자를 했다가 지금 곤혹을 치르고 있죠. 그러니까 그 기술은 뭐 GM 경영진들은 그 니콜라의 기술은 자기네들이 다 그 리서치 해본 결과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후회 없다. 앞으로 먼 미래를 보고 한 거다라고는 하지만 지금 분위기가 그렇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GM의 지금 이 일련의 지금 활동들, 계획들이 지금 무모한 짓이 될지 아니면 나중에 2, 3년, 4년 후에 꽃을 피울지는 아직 모르는 일이죠. 하지만은 확실한 거는 GM은 지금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한국발 뉴스로 테슬라가 LG캠의 한 10% 지분을 인수하겠다고 그렇게 발표를 인수할 것이다라고 그 뉴스가 났어요. 근데 테슬라 쪽에서는 그거에 대한 어떤 그 확답을 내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테슬라의 그 중국 시장, 중국 그 공장 쪽에서 아마 LG 배터리를 쓸 모양인데요. 미국 쪽에서는 이제 파나소닉 배터리를 쓰고 일단 또 배터리를 또 자체 생산을 하죠. 자체 생산 라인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 테슬라의 그 지금 생산 계획대로라면은 아직도 지금 그 배터리 라인의 그 생산이 아직 현저하게 모자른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가능성을 지금 열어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LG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여러 회사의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테슬라하고 이렇게 계약을 할 이유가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테슬라가 그래도 전기차 쪽에서는 전기차나 그 에너지 배터리 라인 쪽에서는 그래도 세계 어떤 탑이기 때문에 전략적인 제휴도 점쳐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테슬라 쪽도 이런 배터리 라인이나 이런 것들은 특히 그 테슬라가 직접 자사 밑에 두려고 하는 경향이 많죠. 맥스웰이라든가 다른 그 배터리를 인수합병을 완전히 해버려서 자기 그 vertical integration을 이루려는 경향이 높은데 그 전략적으로 제휴가 가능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상황, LG와의 상황이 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테슬라가 Piedmont Lithium이라는 그 리튬 채굴 회사, 호주의 채굴 회사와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어요. 앞으로 3년 체결을 했고요. 3년 후에는 옵션으로 3년 더 가는 그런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기차 시대가 올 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배터리 라인도 수요가 급증하겠죠. 그리고 거기에 따른 또 이 리튬 채굴 회사라든가 리튬 배터리 회사의 주가도 오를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리튬에 관련된 회사도 앞으로 좀 리서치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앞으로. 그래서 이 회사가 오늘 236%가 올랐어요. Piedmont Lithium이라는 회사인데요. PLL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요 리튬 배터리나 리튬 채굴 회사 같은 경우 좀 이렇게 리서치해서 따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nSpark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21일인가요? 코스타리카의 그 CleanSpark 그 microgrid 소프트웨어와 테슬라 그 Powerpack을 설치를 하는 그 계약을 맺었죠. 그 다음에 그 해외 그 영사관이나 미 대사관에 이 CleanSpark 그 소프트웨어 이 에너지를 관리하는 이 보시면은 CleanSpark 소프트웨어로 어떤 이 건물에 에너지를 저장하고 그다음에 그 송전을 다시 또 에너지 남은 에너지를 다시 그 반송을 하는, 그래서 이제 돈을 절약하고 돈을 또 더 벌 수 있는 그런 모델이죠. 사업 모델. 여러 가지 에너지원으로부터 이제 에너지를 절약해서 효율적으로 쓰고, 그다음에 정전 사태가 나도 절대 정전이 안 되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런 소프트웨어와 시스템을 지금 생산하고 팔고 있는 그런 회사가 CleanSpark인데요. 제가 CleanSpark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전에 소개해드린 바 있죠. 이 회사가 계속 지금 그 contract이라든가 수주를 계속 따고 있어요. 세계적으로. 그렇게 큰 회사가 아닌데 말이죠. 그리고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 때문에 이 송전탑, 산에 있는 송전, 산불로 인해서 산에 있는 송전탑이나 송전 이 전선들이 지금 불로 인해서 손실이 있어서 잘 정전이 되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CleanSpark이나 이런 회사들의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이런 시스템들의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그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1불대였던 게 지난 초 한 4월 달이었는데요. 지금 12불에 거래가 되고 있죠. 얼마 전에 그 테슬라 그 파워팩하고 그 코스타리카에 그 설치를 한다는 뉴스로 급등을 했다가 다시 이제 급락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또 좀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작은 회사이기 때문에 한 203 million 달러 market cap이기 때문에 이런 지금 성장세에서는 이 폭등할 뉴스도 나오겠지만은 아무래도 폭락할 뉴스도 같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이유는 이런 성장세를 뒷받침해줄 자금이 필요한데요. 이 자금을 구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주식을 추가 발행할 가능성이 좀 커 보이죠. 근미래에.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이제 계속 성장을 하려다 보니까 주식 추가 발행 가능성이 큰 회사기도 합니다. 그런 것을 좀 감안하셔서 투자하실 때 이제 생각을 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테슬라 소식 세 가지 간단하게 전해드리고요. 그 Piedmont Lithium을 통해서 리튬 배터리하고 리튬 채굴 회사들 좀 나중에 조만간 조사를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테슬라 소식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